안녕하세요. 나차인입니다. 어디까지 얘기해야 될진 모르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긴급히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안타까운 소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. 엘에스 때문이 아닙니다. 이 일은 가정 가문에서 자초한 것입니다. 오후 그때 오늘 날짜 십일월 십사일 오후 출근인지라 늦잠을 자려 한 때 아빠가 저를 깨워서 운전 연습을 시키셨고 공원에서 차 한잔 마시러 가자고 하시면서 공원으로 향했습니다. 아무도 안 듣는 곳에 앉더니 아빠가 갑작스럽게 돌변하시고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. 이거 하나는 약속하라고. 네가 할 수 있다고 믿는다. 저는 그것을 예상했습니다. 지난 저녁 아빠가 언제 시간 내어 같이 밥 먹자고 한 게 지금 했던 질-, 그 질문을 예상했었습니다. 그 질문은 코스튬 플레이 전에는 아무 말도 안 했었는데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가면서 그만둘 나이는 되었잖아. 새 집으로 이사갈 때 툴툴 버려놓고 가자. 그 말에 저는 그 딜을 당한 겁니다. 물론 예상했겠지만은 그것은 딜이었습니다. 이 얘기의 시점은 그 전전 시간으로 돌아갑니다. 집에서 아빠와 밥 먹는 때 엄마가 저를 살살 놀리시는 겁니다. 아빠 화 돋구게 하려고. 애 여자 옷 입고 다리 꼬고. 저는 시선을 돌리려고 다른 얘기로 바꿨지만 엄마가 자꾸 놀리는 바람에 화가 나게 되고 서로 얼굴 붉히는 신세만 되었습니다. 물론 단 하루지만. 이렇게 된 이야기는 그 전 시간에 엄마가 아빠한테 제 코스옷을 보여주면서 폭로해버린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자는 때 새벽에 일어나서 저는 너무 깊이 잠들은 때였지만은 새벽에 언쟁까지 갔을 정도였다고 합니다. 그것을 폭로했던 인물은 바로 예비 사모님이었습니다. 그건 그렇고 제가 군에 가기 전이었을 겁니다. 저에게 네가 좋아하는 건 뭐지? 캐릭터로 분장하는 거. 그런 문화라면 대환영이다 라고 말했었던 아빠. 예비 사모님이 아빠는 허가 주실 거다 믿어라 라고 하여 나중에는 지금처럼 얘기했듯이 안 좋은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 처음부터 아빠한테 그런 얘기를 안 했어야 지금처럼 일어난 일이 아니었을까. 예비 사모님이 자초한 거죠. 아빠는 제가 그런 취미를 가진 게 속이 탄다고 하고 이제 털어버리자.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리셋해라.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리셋할 수 있지만은 그거 가지고 가면 못 헤어나온다. 나중에 하다가 걸리면 가족과 연을 끊겠다. 사랑을 깨버리겠다고 협박까지 하셨습니다. 이십오 세를 넘어서라면 결혼할 나이인 건 알겠지만은 제 주위에 삼십 후반이나 사십 초 중반에 결혼하신 분이 계십니다. 아빠는 그걸 떠나서 그 빨리 보내고 싶은 욕심에 성급한 플레이를 하신 것입니다. 강제 협약 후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손이 다 떨렸고 제 이미지 컨트롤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. 출근 후 일이 너무 집중되지 않았습니다. 그 뜻은 부모님은 제가 유튜브 하시는지 모르시지만 유튜브 폐지해라, 그런 거 하지 마라, 그런 소리로 들려버렸습니다. 현재 집 분위기가 좋지 않아 십이월 후순치를 업로드 후 유튜브를 쉬려 합니다. 그만두는 건 아닙니다. 시국도 시국인지라 빠른 시일 내에 풀거나 몰래라도 스트리밍을, 스트리밍을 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본 채널이 아닌 타 채널로 새로 개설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대부분 품앗이가 조금 있는 바람에 현재 찍은 영상들을, 찍은 영상들을 업로드하며 현 시각부로 저는 휴식기로 들어가겠습니다. 딜도 딜이지만 컨텐츠로 돌아올 날을 기다리며 기본적으로 분장을 한 점, 그리고 제가 버벅거릴 것 같아서 보고 읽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